원포맨이다. 나는 원포맨이다. 게임 속 세상에 갇혀서 여행을 떠나고 있다. 하지만 이 편집앱이 모르고 와버려서 원펀치! 보셨나? 보았나? 떠서! 보았나? 어떤 대단하지? 깔깔깔. 그래서 내 힘을 써야 돼. 내 힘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내가 엄청난 체력 100짜리 애를 소환할 것이다. 보사. 이건 내 도구로 사용한 거다. 몬스터들랑 싸우고 있지. 하지만 얘는 한 방에 안 죽지. 그래서 보통 연속 펀치를 받아야 돼. 같이 죽었네? 나는 무조건 맨손으로만 때려야 된다. 호다! 내가 초반에 했을 때 썼던 이 엄청난 검. 하지만 난 이제부터 맨주먹의 신이 되었다. 얄얄얄. 어느 정도 힘을 갖췄고 나는 이제 모험을 떠나야 된다. 하지만 아무것도 안 된다. 네, 떠! 반짝반짝거릴 때. 그래서 내 힘을 또 테스트하기 위해서 가. 바로 바로 이것이다. 그리고 내 사진기, 내 카메라. 이 버튼을 누르면은 으아, 내 눈! 난 이건 나한테 필요 없다. 가스트 소환! 소환하자마자 다 죽이고 싶어! 다 죽이고 싶네. 다 죽이고 있어. 겨우 피가 10밖에 안 되지만 이렇게밖에. 으아, 안 뜨겁다 나는. 흑펀치! 너희 지금 내가 누군지 알고 그래. 하다다다다! 하다다다! 점프! 이런, 죽지 않았어. 점프 따서! 이런, 으아! 으아! 으따서! 으아! 우와! 이런, 으아! 으아! 떠! 떠! 가스터의 눈물. 너희들의 눈물을 내가 가지고 있다. 하지만 나한텐 이게 있지. 아! 아! 아!
아, 제발 때리지 마. 아. 나는 원펀맨이다. 덤벼라. 떠. 갑옷 벗어볼까? 아, 나 진짜 제발. 아, 갑옷 좀 벗게. 날 죽여보시든지. 어리석은. 안 아픈 것 같은데. 덤벼! 덤비라고! 덤벼! 가만히 있는다. 맞춰봐라. 하나도 안 아파. 나 진짜 원펀맨 된 거니? 피가 딱 한 칸 달았군. 하지만 난 아직 초보기 때문에 황. Enchanted 황금사과를 써야 돼. 그렇지 않으면 난 위험해. 뭐야. 하트 한 개 줄었잖아. 뭐 어때? 이렇게 힘센데. 우와! 우와! 나는 원펀맨이다. 으아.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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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여기 있었군! 너희들을! 너 활을 맞춰주지 마! 따서! 아빠. 우와! 난 날 수 있다! 아니, 난 점프하고 있다. 대단한지. 으아. 안 아프다. 내가 진짜 원펀맨이다. 얄얄얄. 상급 올라갔군. 흐아! 사망. 아까 뭘 봤는데. 저기 있군. 어리석은. 나! 걔도 날아가지 마. 힘들잖아 내가. 맞췄다. 괴담 한 개 생성. 아! 어?
안녕하세요. 배우 김선호입니다.
맞다. 난
저는 얼마 전 베트남에서 한 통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국제아동후원단체 플랜코리아를 통해 제가 오래전부터 후원했던 아이가 무사히 학교를 졸업하고 자신이 원하던 꿈을 이뤘다는 내용의 편지였습니다.
원펀맨이지. 얄얄얄. 내가 겁먹다니. 내가 어리석었어. 로봇 터치. 아니, 내가 포화 효과도
아동후원이 만드는 놀라운 변화, 플랜코리아와 시작해보세요.
상극 끝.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승현입니다. 오늘은 상황극으로 원펀맨 했는데 버그판으로 포션을 다 꺼내서 <laughs> 했습니다.
무려
여러분들도 원펀맨 놀이 할 때, 멀티를 할 때 혼자 버그판으로 해서 친구들 놀려보세요.
운전자 보험이
만약에요. 내 아까 내 사진기 내가 왜 버렸을까? 여기 이 사진기가 내 친구잖아요. 있잖아, 내가 뭐 특별한 거 보여줄까 하면서 친구가 뭔데? 이거야. 톡 치면은 그땐 친구랑 바로 절교입니다. 뚱! 이거는 모두가 이런 건 아니고 그냥 그 보급판입니다. 여러분들 즐겨보세요. 즐겨 즐겨. 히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만약에 제가 스킨을 바꾸고 싶다면 다 이런 뭐 스킨을 이것저것 뭐 하라고 할 땐 제가 바꿀게요. 추천해줘야 됩니다. 알았죠? 그러면은 저는 이만 뿅!